와, 어떻게 구하자는 거지? 근데 여기 좀 더 써보자. 그러면 8x의 4승. 좀 더 쓸게요. 16x의 6승. 그러면 1024 x의 11승이지. 얘를 제곱하는 거니까 위아래로 한번 써볼게요. X, 2x 제곱, 4x 3승, 8x의 4승, 16x의 5승 아니야? 16x의 5승. 16x의 5승. 1024 x의 11승 되네요. 근데 지금 뭘 구하래요? X 5승의 계수를 구하래요. 근데 사실 얘는 필요 없어요. 여기서부터 얘네는 버려야 돼. 왜 버려야 될까? X 5승을 선택한 순간 최소한으로 곱해도 X 6승 되거든?
네.
버려. 버리고 뭐만 갖고 풀면 될까요? 잘 봐.
앞에 거.
이렇게 곱하면 8, 8x의 5승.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2, 4, 8. 뭐야? 이렇게 곱하면 2, 4, 8. 아, 뭐야? 이렇게 곱해도 x 8. 8, 4, 32. X의 5승 되겠다. 끝. 에이, 별것도 아니네. 그죠?
네.
얘네들 사용하면 안 된다. 넘기면 되겠습니다. 쉽지?
조금? 근데 어려워요. 아직까지.
혼자 풀라고 했으면 낑낑대고 있었을 거야.
문제 풀라고 했으면 지금 1번도 못 풀고 있죠. 아, 1번은 풀었겠다, 1번.
그러니까 영상을 봐야지. 13번 알파라는 수인데요. 알파라는 녀석이 1 더하기 2분의 1, 1 더하기 2의 제곱분의 1, 1 더하기 2의 3승분의 1, 2의 4승이야? 1, 2, 4네요. 그쵸? 2의 4승이죠, 여기가. 오랜만에 수업하니까 좋네. 이렇게 된 거죠. 오케이. 다음 중 2의 8승을 알파형에서 나타낸 것은 다섯 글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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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아까 선생님이 이름 붙였다고 했는데 내가.
연속 합차식.
오, 땡도! 연속, 합, 차, 식. 이러면 앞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데 뭐가 들어가야 될까?
막 1마 2분의 1.
잘했어! 오, 좀 멋있는데 오늘 초코파이 하나 받아가.
진짜 나이스.
자, 그러면 여기다가 1마 2분의 1 곱하고 분모에도 1마 2분의 1 곱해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즉 알파는 분모가 2분의 1이네. 1에서 2분의 1 빼주니까 이거 둘이 곱하면 뭐야?
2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2 제곱 2의 제곱분의 1, 1 뿔 2의 제곱분의 1, 1 뿔 2의 4승분의 1.
4분의 1.
이거 둘이 곱하면 뭐야? 1마 2의 4승분의 1, 1마 2의 4승분의 1, 1 뿔 2의 4승분의 1. 또 얘네들이 곱하면 뭐야? 1마 2의 8승분의 1, 2분의 1에 1마 2의 8승분의 1 이라고 나타낼 수 있죠.
네.
근데 2의 8승을 알파이면서 나타내래. 이거 여기다 곱하자. 곱하면 2분의 1 알파는 1마 2의 8승분의 1. 자리 바꾸자. 2의 8승분의 1은 1마 2분의 1 알파. 1마 2분의 1의 알파. 이렇게요. 이거 통분하자. 그러면 2분의 2마 알파가 되겠죠. 뒤집자. 2의 8승은 2마 알파분의 2가 되겠네. 자, 답은 2마 알파분의 2.
너무 어려운데, 이거는.
2번이네요. 2번. 인동. 그래서 아이디어는 어떤 걸로 아이디어를 냈어? 연속 방정식.
근데 저 고딩 가면 한 5등급 받을 것 같아요.
알겠죠? 어?
한 5등급 정도 받을 것 같아요.
5등급 받아도 갈 학교는 있어. 목포 수산대.
그 어디
목포에 있지.
수산대학 수산 학.
광어, 우럭 이런 거 키우는.
아니, 나쁘지 않은데요?
먹는 게 장어 뭐 이런 거. 목포 수산대. 갈 거야?
아니요. 아니, 정시를 잘 보면 돼요. <laughs> 아니, 수시 잘하면 돼요. 아, 수시 할 수가 없어. 못하는데. 정시 잘하면 돼요. 엄청 공부해서.
시험 봐야 돼. 장어 맨손으로 잡기 뭐 이런 거.
아, <laughs> 너무 싫다.
<laughs>
네.
왜?
그 공군 가려면은 수능 뭐, 공군 사관학교 가려면은 수능 몇 등급 정도 받아야 돼요?
공군 사관학교 가지 왜 공군을 가? 1등급.
그렇게 높아요.
거기 가면 일단은 비행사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리잖아.
네.
아시아나, 대한항공.
그거 하려고요. 공군사. 좀 요즘 좀 뜨고 있는 직업. AI로 대체할 수 없는 직업.
연봉 2억부터 시작.
그쵸, 그쵸. 그거 하려고요. 그리고 그거 엄마가 말하던데 1년에 뭐 몇 번씩 가족여행 무료라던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가려고 하겠지? 오케이. 자, 봅시다. 14번. 열심히 해. 수학은 계속 탑을 달려야 돼. 905 더하기 루트 904의 3승. 아우, 복잡하네.
이렇게요. 905 마이너스 루트 904, 905 마이너스 루트 904의 3승. 이대로 할 거야?
아니요.
뭐 할 거야? 바꿔치기. 두 글자.
치환.
그렇지. 치환. 오늘 마음에 드네. 학주. 그러면 얘를 뭐라고 치환할까요?
그거 X A X.
A. 얘를 B라고 할게요. A, B. 그러면 A 뿔 B의 3승, A마 B의 3승 이렇게 되네요.
네.
전개하면 A 3승 3A 제곱 B 3AB의 제곱 플러스 B의 3승 되겠네요. 두 줄로 씁시다. A의 3승 마 3A 제곱 B 뿔 3AB의 제곱 B의 3승 되겠네요. 뭐가 지워져?
B 제 세제곱 A 두 번째 거 마지막 거.
두 번째 거, 마지막 거. 그러면 2A 3승 6AB의 제곱이 되겠네요. 이제 되돌려줄 시간이에요. 2배 A 3승 905의 3승 맞아요?
네.
그 다음에 6에 A니까 905. 그 다음에 B의 제곱, 이거 제곱하면 얼마가 돼? 루트 904 제곱하면 904가 되는 거죠.
904.
904. 됐어요?
네.
근데 이 녀석이 1의 자릿수를 구하래. 잘 봐. 얘는 905를 3번 곱하면 5, 5, 5, 5를 3번 곱하는 거잖아.
네.
125로 끝나겠지. 그래서 끝에 자리가 5 곱하기 2니까 얘는 0이야.
0.
0. 0으로 끝나는 수. 이렇게. 맞아요?
네.
그러면 6, 5, 30, 5, 0으로 끝나네. 0 곱하기 4니까 40.
0.
그럼 얘도 0으로 끝나네. 따라서 끝에 자릿수는 무엇이 되겠다? 0이 되겠다.
아, 이건 좀 쉽다.
쉽죠? 15번도 무슨 식? 다섯 글자.
그 연속 합차식.
알파가 똥짜리같이 2분의 1 있네요. 1뿔 2분의 1, 1뿔 2의 제곱분의 1, 1뿔 2의 4승분의 1, 1뿔 2의 8승분의 1. 맞죠?
네.
그러면 2의 16승을 알파를 이용해서 나타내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 자리에 뭐가 있어야 돼? 요 자리에. 요 자리에 누가 있어야 돼?
그 자리에 1 마이너스 2분의 1.
1마. 제가 1마 2분의 1 아니야? 내가 1마 2분의 1이라고.
네.
그치? 아하. 얘가 바로 1마 2분의 1이었네.
네.
그치? 지우고 이렇게 둘이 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지울까요? 1마 2의 제곱분의 1. 이렇게 이렇게 지울까요? 1마 2의 4승분의 1. 이렇게 이렇게 지울까요? 1마 2의 8승분의 1. 이렇게 이렇게 지울까요? 1마 2의 16승분의 1. 즉 알파가 1마 2의 16승분의 1. 쉽네. 얘랑 얘랑 자리만 바꾸면 되잖아.
네.
2의 16승분의 1은 1마 알파. 뒤집어! 2의 16승은 1마 알파분의 1이 되겠네. 답은
1마 알파분의
1번이네요. 맞죠?
네.
쉽죠?
어떤?
백종원이 그러잖아. 어때요? 쉽죠? 그러잖아.
네, 100점 안 봐갖고 몰라요.
몰라요? 백종원 초부자인 거 알지?
초보자예요, 뭐야?
재산이 몇 조야? X 플러스 Y는 3.
그래요?
몰랐어?
그중 5조만 줬으면 좋겠다.
아니요. 그거 부모님이 부자 아니었어요.
아니야, 그 사람이 부자. 대패 삼겹살 성공시켜서 그 사람 지금까지 이룬 거잖아.
부모님도
아, 대패 삼겹살 만든 사람이 백종원이에요?
오!
그건 처음 알았는데.
몰랐어?
그건 부자 될 만하네요.
근데 그거 백종원
그 대패 삼겹살 기계를 만든 거야.
아, 그래요?
이렇게 대패 모양으로 이렇게 돌돌 말리는 거.
아,
어머니 아버지도 그래도 돈이 꽤 있으시지 않았었어요?
그랬어? 모르겠어. 자, x 플러스 y는 4. 갑자기 사라졌어, 유선이가. 자, x 3승, y 3승은 뭐래요? 자, 이거 두 번째 공식이 있어요. 잘 봐. X 플러스 y 3승은 x 3승, y 3승, 3xy의 x 플러스 y죠. 맞아요?
네.
자, 그렇게 됐을 때 뭘 구하래? x분의 x분의 y 3승이 뭐래요? x분의 y, y분의 x를 구하래. 이거 통분할 수 있어? 통분하면 xy분의 x제곱, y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네.
이것도 변형할 수 있어요. 어떻게? x 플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xy. 자, 그러면 x 플 y는 아니까 얘가 3이잖아. 3.
네.
얼마? 3, 3은 9마 2xy. 뭐만 알면 이거 계산이 끝날까?
XY.
xy. 그러면 이거 이용해서 뭘 구하여라? xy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로 바뀌는 거예요. 넣어볼까요? x 플 y 3, 3의 3승 27, 3승 3승 5, 3 곱하기 xy. 아, 뭐야, 끝났는데? x 플 y 3. 뭐야? 5 이항하면 22죠. 9xy죠.
9분의 22.
xy는 9분의 22. 대입만 해주면 되네. 그러면 xy 9분의 22, 9마 2배의 9분의 22. 분모분자에 뭐 곱하고 싶어져?
2.
9를 곱하고 싶어지죠. 9 곱하고 싶지 않았어? 22, 9, 9, 81, 마이너스 짠짠 44. 계산할 수 있어 없어?
마이너스 2.
37 아니야 이거?
네, 그래요. 그쵸.
2, 2, 3, 7.
22분 37.
22분의 37 되겠습니다. 다 썼어?
네. 후.
지울게요. 나 아까 집에 가서 뭐하고 왔어?
집에서요. 집에서 밥 먹고 왔는데요.
아, 그냥 밥만 먹고 왔어?
밥 먹고 살짝 웹툰 보다 왔어요. 시험도 끝났는데 할 게 뭐가 있겠어. 노는 거밖에 없어.
내가 집에 못 가게 했으면 완전 삐뚤어졌을 텐데. 연주.
쌤이 못 가겠음, 쌤이 못 가겠으면 잤겠죠.
제발 와주세요. 아, 욕할 뻔했어?
근성 부려갖고 잤겠죠. 아니면 째거나. 저는 좀 성실하니까 온 거예요.
아, 그런 거야.
네. 지금 봐봐요. 저는 성실하지 않은 학생들 온다고 해놓고 다 오잖아요. 여기서 제가 제일 성실해요.
나중에 돈 많이 벌겠네.
그쵸?
싸장 되겠네, 싸장.
아, 근데 온다고 하는 애는 누구예요? 2단에 붙었는데 왜 안 온 거지?
자, 봅시다. 16번까지 했고요. 17번 절반 넘어섰네요, 이제. 17번 x 플 y는 4. 야, 이게 넘어가도 되겠다. x 3승 y 3승은 4. X 3승 y 3승도 4래. 얘, 와, 얘도 4야? 6승 6승 어떻게 구하죠?
X 더하기 Y 3 6.
잘 봐. x 3승 y 3승을 제곱하는 과정에서 얘가 나올 것 같아. x 3승 y 3승을 제곱한